용어 정리는 플라이 애쉬가 화력발전소가 아니고 화력발전소에서 나온 재고요. 고로슬래그는 용광로에서 나온 찌꺼기입니다. 이걸 물어봐요. 플라이 애쉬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럼 화력발전소. 정답. 고로슬래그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용광로에서 나온 찌꺼기. 이렇게 어디서 나왔는지까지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정의를 해놨지 플라이 애쉬가 화력발전소는 아니다 라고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우리가 아까 혼합 시멘트에 대해서 봤는데 여기 섞어주는 재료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시멘트 자체에 섞어주는 게 아까 그 나왔던 내용이고요. 콘크리트 만들 때 섞어주는 건 또 따로 있어요. 시멘트는 콘크리트의 원료잖아요. 그래서 시멘트 자체를 만들 때 섞어주는 거는 그 위에 있던 거였고, 나는 지금 콘크리트를 만들 때, 콘크리트를 섞을 때 성질을 개량한 목적으로 섞어주는 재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겁니다. 두 개가 똑같은 게 아니라 조금 개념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혼화제가 있고요. 혼화재가 있어요. 뭐가 다르냐? 안제자가 바깥제자 그냥 그 차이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무슨 재는 약간 섞어주는 거 1% 이하, 사용량이 굉장히 적은 겁니다. 콘크리트 배합 계산에서 무시될 만큼 아주 약간 넣어주는 거예요. 그런데 혼화제, 이것은 배합 계산에 포함되는 겁니다. 5% 이상 될 때. 사용량이 비교적 많은 거예요. 그래서 바깥 잭자는 사용량이 많아서 5% 이상 돼서 배합 계산에 포함, 혼화제, 저희는 1% 이하라서 무시되는 것. 자, 그럼 혼화제 한번 볼게요. 바깥 제자. 먼저 포졸란이라는 게 있어요. 포졸란 또는 포촐란이라고도 나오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일단 포졸란으로 정의를 해서 볼게요. 자, 시멘트가 수화할 때, 굳을 때 생기는 수산화칼슘과 화합하여 불용성 화합물을 만들어준대요. 미세한, 미세한 재료고요. 화산재나 규조토, 규산백토 등 굉장히 입자가 미세한 아이들을 섞어주는 건데 그 입자, 그 재료를 포졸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걸 섞어주면 우리 플라이 애쉬에서 나온 재, 고로슬래그에서 나온 찌꺼기, 그리고 화산재 이런 것처럼 비슷한 역할을 해요. 얘들이 비슷한 역할. 그래서 콘크리트의 장기 강도를 증진합니다. 천천히 굳는다는 소리예요. 천천히 굳기 때문에 수축은 적어져요. 수축균열 적어져요. 그래서 크랙이 적어져요. 금이 적어져요. 그러면 그 안으로 들어오는 안 좋은 물질들을 좀 적게 해서 강도를 증진할 수 있습니다. 장기 강도. 그리고 바닷물에 대한 화학적 저항성, 그리고 물이 안 들어오도록 밀실하게 막아주는 수밀성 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자, 플라이 애쉬, 이것을 시멘트에 섞기도 하지만 시멘트에 안 섞고 콘크리트를 비빌 때 섞어주기도 해요. 석탄을 연소하는 과정, 화력발전소 등에서 나오는 재입니다. 애쉬, 날아다니는 애쉬. 이걸로 시공 연도를 개선한다는 것은 시공하기에 적당한 물기 같은 것들을 만들어줘요. 이걸 넣게 되면은 또 수화열 저감하고 장기 강도 개선, 초기 강도는 낮아요.
좋은 거죠. 고로슬래그, 찌꺼기입니다. 부산물. 똑같아요. 같은 말. 그럼 세 개가 비슷한 특징. 비슷한 특징이고요. 일단 비슷한 특징. 그리고 AE제라는 것은 Air Entraining Agent입니다. 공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기포를 만들어주는 거. 콘크리트 속에 미세한 기포를 만들어줍니다. 우리 비누 거품 만들듯이 계면 활성제처럼 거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해서 안에 있는 어떤 재료들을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뽀글뽀글뽀글 끌고 가서 골고루 분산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기포가 잔골재, 뭐예요? 모래. 모래 주위에서 볼 베어링, 잘 움직이도록 하는 역할, 윤활제 역할을 해서 시공연도, 좀 시공하기에 적당한 물기, 반죽 정도를 만들어주고요. 물을 좀 감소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물이 이렇게 시멘트를 끌고 다니면서 섞어줘야 되는데 이 기포가 발생해버리면 물에 하는 역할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 수량은 감소할 수 있어요. 우리 기존에 나왔던 내용 중에서 기포가 만들어지면은 압축력은 떨어진다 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자, 그리고 혼화제 중에서는 물의 사용을 줄이는 감수제, 그리고 경화 촉진제 또는 응결지연제 또는 방수제, 발포제, 방청제, 유동화제 등을 넣을 수 있다라고 하고 1% 이하로 아주 조금 넣게 됩니다. 자, 다음 재료 중 혼화제, 아이죠. 어이 아니죠. 일단 A제 틀렸고 감수제 틀렸고 기포제 틀렸고 포졸란이 조금 더 많이 넣어서 사용하는 거고 포졸란, fly ash, 고로슬래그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력발전소 하면 이미 답 나왔어요. Fly ash. 이렇게 풀면 되는데 끝까지 읽어보면 화력발전소 같이 미세한 분탄을 연소할 때 태울 때 석탄재가 고온에 녹은 뒤 냉각되어 구성된 아주 입자가 작은 미립분을 혼화제로 사용한 시멘트고 콘크리트의 workability라는 것은 시공연도와 같은 말입니다. 수밀성을 크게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초기 강도는 낮고 장기 강도는 높고 같은 말로 수축 균열이 적어지는 거예요. 수축 균열이 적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멘트 저장 시 유의사항 지금 두 문제 나왔죠. 이게 왼쪽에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이 문제가 한 번씩 나오거든요. 자, 시멘트 보관 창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멘트 및 미장 재료를 보관하고 습기에 의한 품질 저하를 방지하기 위한 시설. 그냥 이런 시멘트 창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시멘트를 보호하는 창고입니다.
첫 번째, 통풍이 안 돼야 돼요. 왜냐하면 통풍이 된다는 소리는 이 바람을 타고 습기를 끌고 오기 때문에 통풍이 안 되도록 하는 거 좀 특이하죠? 창은 채광용으로만 씁니다. 열고 이런 거 아니에요. 환기창 사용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바닥을 건조하게 해야 되고 이 지면에서 30cm 이상 높이에 설치합니다. 그리고 빗물이 들어오면 안 돼서 이렇게 외부로 배수 도랑을 두어서 빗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만들어줘야 되고요. 반입구와 반출구를 따로 두어야 돼요. 이쪽으로 만약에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뺄 때는 뒤쪽으로 빼야 돼요. 왜냐면 먼저 들어온 것을 깊이 쌓잖아요. 이렇게 해서 선입 선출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한 번에 13포 이하만 쌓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무게에 눌려가지고 굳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장기간 오래 둘 때는 7포대 이내로만 쌓아야 된다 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내용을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시멘트 저장 시 유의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지상에서 30cm 이상 마루 위에 적재하는 거 좋다. 아주 좋죠. 방습적인 구조 좋죠. 그리고 품종별로 구분하면 뭐 잘은 모르겠지만 좋을 것 같습니다. 꺼낼 때 편하겠죠. 그리고 3개월 이상 저장했어요. 그러면 재시험 꼭 하세요. 3개월 지났으면 혹시나 풍화가 일어났다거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재시험 하시고, 시멘트는 13포대잖아요. 대신에 장기간이라는 키워드가 있으면 7포대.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시멘트 저장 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 비슷한 문제죠. 시멘트는 개구부와 가까운 곳에 쌓여있는 것부터 사용해야 된다. 틀렸죠. 깊은 곳에서 있는 것부터 사용해야 되고요. 깊다는 것은 먼저 넣었다 라는 소리예요. 선입 선출 될 수 있도록. 나머지는 맞는 말이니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골재. 골재는 잔골재, 조골재, 같은 말로 굵은 골재 두 가지가 있고, 굵은 골재는 자갈, 잔골재는 모래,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콘크리트의 시공성이나 강도 내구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왜냐하면 이 자갈이 압축 강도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모래랑 시멘트가 잘 만나야 튼튼한 구조물이 되는데, 이 골재가 좀 적당하지 않으면 힘들기 때문에 큰 영향을 미친다. 유해를 일으키는 먼지나 불순물 있으면 안 되고요. 염화물 있으면 안 돼요. 염화물 소금기 있어버리면 철근이 녹슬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굳어요. 염화물이 들어가면. 그래서 염화물이 없도록 해주시면 되겠고요. 골재의 강도는 시멘트 풀보다는 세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골재는 모래일 수도 있고 자갈일 수도 있고, 우리 자갈은 땡땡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압축 강도를 받았을 때 콘크리트, 시멘트보다는 세게 이 압축 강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굵은 글씨, 거칠고 구형에 가까운 게 좋아요. 이렇게 약간 표면은 거칠면서 땡글땡글한 게 좋아요. 그래야 요 사이사이로 시멘트 풀이 일체화가 되거든요. 스며들어서. 그리고 잔 것도 있어야 되지만 굵은 것도 있어야 됩니다. 자갈과 모래, 자갈과 모래. 그리고 자갈도 좀 굵은 자갈, 작은 자갈 이렇게 있어야 돼요. 무조건 굵은 건 안 되고요. 이 철근 사이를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정해진 굵기가 있는데 최대 굵기만큼 나오는 것들, 그리고 작은 골재도 있어야 서로 잘 혼합이 됩니다. 잔 것과 굵은 것이 적당하네 라고 하는 것은 입도가 좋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체가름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골재의 입도를 측정하기 위한 시험인데, 입도는 굵은 것과 잔 것이 적당한지를 보는 거예요. 무조건 가는 걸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예전에 현장에서 보면은요, 요렇게 메쉬를 이렇게 대놓고 모래가 들어오면 푹 떠서 여기에 툭 치면은 잔 모래는 여기 쌓이고 자갈은 여기 쌓이고 이런 것들을 했었어요. 이것도 수동적인 체가름 시험일 것이고, 콘크리트 만드는 공장에서는 기계로 하겠죠. 자, 입도는 골재의 크기가 고르고 크고 작은 것, 입도가 좋아야 강도가 좋다. 입도에 대한 설명 다시 한번 봤습니다. 자, 개념 잡기 보시면은요, 골재의 입도, 굵은 것과 가는 것이 잘 들어있나, 체가름 시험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콘크리트용 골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골재의 강도는 경화된 시멘트 풀의 최대 강도 이하 안 되죠. 이상. 자갈이 압축 강도를 받아야 되는데 시멘트보다 약해버리면 굉장히 약한 아이가 됩니다. 골재 표면은 거칠고 원형 가까운 것, 잔 것 굵은 것 고루, 유해량 이상의 염분 안 돼요. 다 맞는 말인데 1번이 옳지 않은 설명이었습니다. 자, 잔골재 10mm체를 전부 통과하고 5mm체를 85% 이상 통과해야 됩니다. 굵은 골재는 5mm체를 했을 때 85% 이상 남는 골재, 요 5mm체를 기준으로 85% 둘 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85%라는 개념이 있죠. 20kg 골재에서 5mm체에 몇 킬로 이상 통과해야 잔골재를 할 수 있나? 5mm체를 85% 이상 통과해야 잔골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20kg 곱하기 0.85를 하면은 17kg는 되어야 이것을 잔골재라고 할 수 있다입니다. 자, 그리고 체가름 시험에 사용되는 체가 아닌 것은인데요. 우리 보통 5mm, 10mm는 나왔는데 더 작은 것도 합니다. 왜냐하면 잔골재를 우리가 더 작은 골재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굵은 골재가 이걸 다 외우는 건 힘들어요. 다 외우는 게 힘들지만 일단 10mm, 15mm, 20mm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10, 15, 20, 15 하는데 30 다음에 35가 없어요. 바로 10단위로 올라갑니다. 굉장히 특이한 내용이라서 이게 문제에 나온 것 같고요. 보통 여기서 크게 바뀌지 않겠지만 좀 35가 특이하니까 이 문제로 똑같이 몇 번 나왔었어요. 그렇지만 혹시나 또 궁금하신 분들은 20, 30, 40, 50 가다가 갑자기 65, 75가 됩니다. 이런 특이한 변화. 여기에서 60mm 채가 있느냐 이런 것들 한번 문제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자, 참고로 굳지 않은 콘크리트는 무엇을 말하는가? 말 그대로입니다. 재료를 섞어서 비빈 직후부터 거푸집 내에 부어 넣을 때 소정의 강도를 발휘할 때까지의 콘크리트. 콘크리트라는 것은 좀 말려야 되죠. 물을 만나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1시간부터 10시간 이내기 때문에 그 안에 덜 굳었을 때, 그럴 때를 말하는 거고요. 굳지 않은 콘크리트는 어떤 조건을 갖춰야 되는가? 혼합이나 운반이나 타설할 때 좀 작업이 용이하게 workability가 좋게 해줘야 되고, 시공 중에는 재료 분리가 없도록, 시공 후에도 마찬가지. 거푸집의 타설하고는 균열되거나 변형되는 게 없도록 좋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좋은 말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이에요. 물. 우리 콘크리트는 시멘트, 모래, 물 플러스 자갈이죠. 그래서 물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콘크리트의 유동성에 영향을 줍니다. 물을 좀 많이 부으면 콘크리트가 스무스하게 잘 진행하고, 또 물을 너무 적게 부으면 콘크리트가 사이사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유동성에 영향을 주고요. 움직이는 정도죠. 시멘트와 수화 반응을 일으켜 양생을 촉진한다는 모양을 만드는 거. 이게 보호하고 양생해서 모양을 만든다고 하는데 거푸집 안에 틀을 짜서 모양이 만들어지는 것을 좀 촉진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콘크리트 제조의 물의 품질인데요. 뭐든 들어가면 안 돼요. 약산 안 돼요. 해가 돼요. 염분 안 돼요. 부식돼요. 당분 안 돼요. 지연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수돗물, 당분 없고 염분 없고 산성 없는 그냥 수돗물 쓰시면 되겠습니다. 염화칼슘, 염화 성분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죠. 철근이 부식을 방지하는 게 아니라 부식의 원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염분 안 돼요. 나머지는 뭐 맞는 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콘크리트. 방금까지는 시멘트의 종류 이렇게 봤고요. 콘크리트, 철근 콘크리트의 단위 용적당 중량 이렇게 봤을 때 가로 1m, 세로 1m, 높이 1m 여기에 꽉꽉꽉 채워 넣었어요. 철근과 콘크리트를. 그랬더니 2400kg. 아까 우리 시멘트는 1500kg이었잖아요. 굉장히 무거워졌고, 철근 없이 그냥 콘크리트만 넣으면 2300kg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장 강도는 아예 없는 건 아니고요. 압축 강도의 10분의 1 정도, 좀 미미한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콘크리트 강도에 가장 영향을 주는 요인은 물시멘트비입니다. 물시멘트비. 물과 시멘트의 무게 비율이에요. 중량비. 값이 클수록 강도가 떨어지는데 왜 그러냐면 만약에 1대 2가 있고요. 1대 3이 있어요. 밑에 있는 게 이 시멘트고 위에 게 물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2가 되고 이게 3이 되잖아요. 그래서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좀 묽어진다는 소리고 강도가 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콘크리트의 보양, 보호하고 양생하는 거. 이렇게 옆에 진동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는 거. 콘크리트를 부어놓고 알맞은 온도에서 수분을 공급하면서 진동을 예방하는 겁니다. 너무 빨리 마를까봐 수분을 공급하면서 진동도 예방하는 뭐 그런 게 보양 작업, 보호 양생 작업. 콘크리트 설계 기준 강도는 몇 파스칼 이렇게 나오는데 타설 후 28일 날 28일째 압축 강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붓고 바로 보는 게 아니라. 자, 콘크리트 배합에서 물 시멘트비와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강도라고 이야기했죠. 강도, 압축 강도, 요 정도. 그리고 설계 기준은 타설 후 28일 인장 강도 아니고요. 28일 압축 강도. 이렇게 문제에 많이 나오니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굳지 않은 콘크리트의 성질입니다. 우리 아까 이 말 되게 많이 나왔죠. 시공연도, workability. 이거는 작업의 난이도인데요. 재료 분리가 안 되는 정도입니다. 적당한 재료 분리 안 되는 정도. 너무 묽어도 안 되고 너무 뻑뻑해도 안 됩니다. 적당한. Consistency는 이 반죽의 질기, 유동성의 정도, 얼만큼 얘가 흘러가는가, 이렇게 푹 퍼지는가 아니면 볼록하게 남아있는가, 그 차이. 유동성의 정도. 이 반죽 질기인데 시공하기에 좋은 품질에 영향을 줍니다. 반죽이 질면은 어떻게 되고 또 굳으면 어떻게 되고 뻑뻑하면 어떻게 되고 이 두 가지에 따라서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umpability, 압송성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레미콘을 굴리면서 보면 펌프카를 꽂아서 이렇게 현장으로 타설을 해요. 이 펌프카, 펌핑을 해야 되는데 너무 된 비빔, 물이 너무 없으면 이 펌핑이 잘 안 됩니다. 펌핑. 그래서 너무 묽으면 또 너무 되겠지만 적당한 물기가 있어야 이 압송이 된다라고 보고 된 비빔은 압송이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Plasticity, 성형성입니다. 모양을 유지하는 거죠. 거푸집의 형상에 맞게 다짐이 용이해야 돼요. 그리고 거푸집에 순응하여 채워지기 쉽고 분리가 일어나지 않은 성질입니다. 거푸집이 이렇게 있지만 이 안에는 철근들이 굉장히 촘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촘촘해요, 철근이. 콘크리트를 부으면요, 성형성이 좀 좋아야 되는데 이게 다짐이 좋아야 되는데 너무 묽으면 이 토압 때문에 밀려나가려고 하고 또 반대로 너무 된 비빔이면 이게 좀 잘 들어가지 않아요. 사이사이에 끼고. 그래서 바이브레이터를 꽂아서 진동을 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거푸집에 잘 순응하는 정도, 이 모양에 따라 딱딱딱 맞춰지는 정도가 plasticity, 성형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finishability는 콘크리트 표면에 마감이 쉬운 정도입니다. 너무 울퉁불퉁하면 이게 마감이 안 돼가지고 견출 작업을 한번 해야 돼요. 그것처럼 얼마나 표면이 매끈하게 잘 나왔는가를 보는 것이 finishability, 마감성입니다. 콘크리트 강도에 영향을 주는 요인, 가장 대표적인 것은 물시멘트비라고 했어요. 시멘트에 대한 물의 비율, 시멘트의 중량에 대한 물 중량의 백분율입니다. 보통 한 35에서 70% 이내라고 보내요. 시멘트가 경화하는데 필요한 물은 시멘트 중량의 무게의 35에서 37% 정도. 나머지는 너무 된 비빔일까봐 이거를 시공 연도를 위해서 더 추가를 하는 거죠. 최소한 35는 돼야지 이 시멘트가 수화 반응을 일으킨대요. 자, 물시멘트비는 콘크리트의 강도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 물이 너무 안 들어가도 굳지가 않고요. 너무 들어가도 이게 다 이렇게 빠져나가 버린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강도에 굉장히 큰 요인. 온도와 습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콘크리트를 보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으로 강도나 균열, bleeding, 측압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온도는 이렇게 온도가 높으면 빨리 굳고요. 좀 추우면 얼어버리죠. 그래서 이 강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치고 너무 뜨거울 때 타설을 해버리면 빨리 굳어서 그 수축 균열이 일어납니다. 균열. 그리고 bleeding은 재료 분리 현상이고요. 측압은 너무 묽은 콘크리트를 부었을 때 옆으로 밀고 나가려고 하는 힘이죠. 그런데 이게 너무 빨리 안 굳는다거나 하면 측압이 너무 높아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양생, 적정 온도에서 콘크리트가 원활히 경화되도록 하는 것. 타설 후 7일 동안의 양생 조건이 콘크리트의 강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양생 기간 중에 진동 및 충격이 생겨버리면 안 되겠죠. 예전에 한번 여기 경주 포항 쪽에 큰 지진이 한번 났었죠. 5.8, 5.6 막 이랬어요. 그럴 때 타설하던 현장들 그거 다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했던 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밤에 나서 그때 타설을 하는 사람 없었겠지만 그날 낮에 타설하고 집에 갔을 때 이 진동이 발생했으면 조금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그리고 시멘트량, 혼화재료, 배합 비율, 타설 방법이 이 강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시멘트에 대한 내용 쭉 봤고요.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문제 풀다가 다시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 생각지도 못했던 내용들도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보시고, 점토 재료의 종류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도석자 순서.
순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지금 이게 자기 올라갈수록 높은 온도에서 구웠어요. 낮은 온도에서 구웠고요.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구울수록 흡수율이 떨어져요. 낮은 온도에서 구우면은 흡수율이 높아져요. 이 순서와 요 개념을 머릿속에 잡고 보실 거고요. 온도는 외우면 좋겠지만 그냥 안 외워도 그냥 한 문제 틀리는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는데 이 순서가 틀려버리면 굉장히 여러 문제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도 석자 순서로 자기가 높고 토기는 낮아요. 흡수율은 토기가 높고 자기가 낮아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시면 좋겠고요. 토기는 흡수율이 무려 20%. 굉장히 높죠? 벽돌이나 기와, 옹기 등입니다. 우리 벽돌이요, 이렇게 물 축여놓고 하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물을 좀 많이 먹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비 오잖아요. 그러면 이 벽돌 색깔이 좀 바뀌어요. 좀 진하게 물을 먹어가지고. 기와도 마찬가지. 도기는 흡수성이 약간 커요. 타일인데 이 바깥쪽에 코팅한 부분 말고요. 그 안쪽에 타일이 이렇게 양쪽에 있으면 바깥쪽 코팅한 부분 이렇게 있고, 요 안쪽에 보면 굉장히 좀 공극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시멘트를 떠붙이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멘트가 가지고 있는, 몰탈이 가지고 있는 시멘트를 이 물이 업고 들어가서 두 개가 거의 일체화 되는 거죠. 보통 한 16%라고 제가 들었는데, 타일이 있고 위생도기도 있습니다. 우리 변기요. 변기 혹시 깨진 거 보셨나 모르겠는데 바깥쪽에 유약 바른 부분 말고 그 깨진 안쪽 부분, 거기는 생각보다 이 밀도가 높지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석기는 벽돌이나, 벽돌도 석기에 속하네요. 이런 석기가 있나 봐요. 그리고 석기질 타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클링커 타일이라고 하는 석기에 속하는 타일인데 조금 꺼실꺼실해요. 그래서 바닥에, 욕실 바닥에 많이 쓴다고 합니다. 욕실 바닥에. 그리고 타일, 자기질 타일은 굉장히 흡수율이 작아가지고 욕실 바닥에 많이 쓰고요. 모자이크 타일이라는 거 있어요. 이렇게 작게 이렇게 붙인 거. 근데 이거 한 장 한 장 붙이는 거 아니고 이 뒤에 메쉬가 있어요. 실로 된. 그래서 이거를 촤라락 세워가지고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순서랑 흡수성 그리고 온도도 약간 시간이 나면 큰 덩어리만 좀 외우시기 바랍니다. 큰 덩어리만 대략 어느 정도. 대략. 자, 그리고 점토 제품에 만드는 순서는 먼저 원토를 처리해요. 점토를 뭔가 불순물로 빼내고 고운 거 위주로 하고 여기다가 어떤 색깔이라던가 여러 가지 원료를 배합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것을 반죽을 해요. 물을 넣어서 모양을 만들고요. 한번 구워서 굽는 과정을 진행을 해요.
자, 테라코타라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 테라코타. 테라는 점토라는 뜻이고 구운, 점토를 구운 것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건물의 외장용 입체 타일이며 블록 생산으로 블록 형태로 나오기도 합니다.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이렇게 벽체가 있으면은요, 여기에 마감재를 붙이는데 이 타일을 두껍게 하자니 좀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속을 비워가지고 굽는 거죠. 좀 가볍게 만들어주는 거. 해서 붙이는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미음자, 거푸집 블록조처럼 이게 타일인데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좀 쌓아서 안에 이렇게 어떤 점토나 철근 같은 걸 심어주기도 하는 그런 방식이고, 속이 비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리를 튕겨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말랑하지 않기 때문에 흡음재로는 사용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화 점토는 벽돌이 좀 큰 게 내화 벽돌이잖아요. 조금 큰 거 240에 114, 65. 이걸 쌓을 때 일반 점토를 해버리면 이게 중간에 불을 막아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쌓을 때 내화 점토를 써서 그 사이사이에서도 불을 좀 막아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내화 점토입니다. 그리고 소성된 점토 제품, 구워진 점토 제품에 색깔에 영향을 주는 것은 산화철이 얼만큼 들어있는가에 따라서 붉은가 또는 하얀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점토를 구울 때 제게르추라는 게 있어요. 내화물로 된 원뿔입니다. 불이 붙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온도가 되면, 내화도가 되면 추체의 끝이 연화되고 구부러집니다. 이렇게 어떤 로라고 하죠. 이렇게 굽는 거 안에다가 온도를 재야 되는데 정말 너무 뜨거운 거예요. 막 1400도 막 이렇잖아요. 그래서 온도계보다는 이런 추를 한 개 넣어놔요. 그 안에, 로 안에. 그런 다음에 요 위에가 꼬부라지면은 그거부터 몇 도, 그 밑이 꼬부라지면 그거부터 몇 도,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 온도에 대해서 구부러진 상태를 보고 그 온도를 재는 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게르추, 가마 안의 온도를 판정하는 그런 추, 원뿔 모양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점토 제품의 소성 온도, 굽는 온도, 탄성에서 소성으로 넘어가는 온도 측정에 쓰이는 것. 이게 지금 온도 변화가 없다가, 이게 지금 제게르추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렇게 있다가 만약에 굽어졌다가, 탄성이라는 것은 원래대로 오는 거잖아요. 근데 소성은 그냥 구부러진 채로 그냥 계속 축 늘어지는 거예요. 소성은. 해서 그 정도의 온도 넘어갈 때가 언제인지, 그게 몇 도인지를 재는 것이 제게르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샤모트라는 게 있어요. 샤모트는 점토를 한번 구운 거예요. 구워서 이걸 가루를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내가 아까 우리 반죽 했잖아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원료 배합을 하고 반죽을 했잖아요. 이걸 할 때 너무 묽으면 거기에 생 점토를 넣기에는 조금 불편한가 봐요. 그래서 밀가루 이렇게 반죽 점도를 맞추듯이 이 가루를 넣어서 점성을 조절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점성이라는 것은 뭔가 끈적끈적한 그런 정도죠. 그래서 뭔가 좀 된 거랑 좀 개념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비슷한 개념으로 너무 묽을 때 좀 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샤모트입니다. 자, 점토 제품 중 흡수성이 가장 큰 것은 토도석자 이렇게 외우라고 했죠. 그리고 자기는 흡수성이 가장 낮고 가장 높은 온도에서 구웠고, 토기는 가장 낮은 온도에서 구웠고 흡수성은 가장 크고, 이렇게 순서를 딱 정해주셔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 중 재료명과 주용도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테라코타는 구조재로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속이 비어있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어떤 걸 채워 넣었을 때 구조재로 쓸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외장재로 써라 라고 하고 흡음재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차음 효과는 있지만 흡음재는 안 된다. 흡음은 말랑한 거, 차음은 딱딱한 거. 근데 이것도 일종의 테라코타 구운 토기이기 때문에 딱딱하다라고 보시면 좋겠어요. 테라코타는 주로 어떤 용도로 쓰는가? 장식재, 외부 장식용으로 주로 써요. 이게 속이 비어 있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약간 약하다고 볼 수밖에 없고요. 속을 비웠기 때문에 좀 가볍게 벽에다가 붙일 수 있어요. 그래서 외장용이나 장식용으로 주로 쓰인다 입니다. 자, 난간벽이나 돌림대, 창대, 주두의 장식용으로 쓰는 공동, 속이 빈 키워드죠. 속이 빈 대형 점토, 주로 장식용, 테라코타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테라조는 인조 대리석 이야기하는 거예요. 점토의 압축 강도는 인장 강도의 약 몇 배인가인데 이거 굉장히 문제에 많이 나옵니다. 우리 지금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는 인장 강도의 약 10배 또는 인장력은 압축력의 10분의 1 이렇게 지금 배웠거든요. 근데 점토는 약간 더 점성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5배라고 정해져 있고 요 그대로 문제에 몇 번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점토 제품을 구울 때 온도 측정에 쓰이는 것이 제게르 추였어요. 용어 그대로 나왔고요.